예수께서 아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아신다라는 표현이 또 나오죠. 예수님은 아십니다. 그러면서 마리아를 위로하십니다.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성도들이 우리, 우리 각각에 대해서 오해하고 이런저런 이야기하실 때, 이야기할 때 있을 겁니다. 그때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께서 아시고, 예수님 아십니다. 그리고 말씀해 주십니다. 너가 내게 좋은 일을 했다라고 알려주십니다. 그, 그 음성을 성경으로부터 자주 들으셔야 됩니다. 뒤집어서 어떤 형제자매의 모습에 대해서 저희가 비난, 평가, 충조, 평판이라고 합니다. 충고, 조언, 평가, 판단, 이런 것들을 좀 멈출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요, 저희가 상대에 대해서 어떤 일이나 상황에 대해서 입체적으로 알지 못하고 단면만 보고서 판단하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완벽하게 아시니까 주님의 판단에 이것을 맡겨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어떤 일들이 엉클어져 갈 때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이 완벽하게 아시죠. 주님의 칭찬도 있고 주님의 책망도 함께 있는 겁니다. 십 절은 칭찬과 책망이 교차되지 않습니까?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십일 절 보시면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항상 있는 것과 항상 없는 것, 어디에 마음을 두어야 될까? 항상 있는 것보다는 항상 있지 않는 것에 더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맞겠다. 삶의 우선순위를 거기에 두어야 됩니다.